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정신 차려. 좀 하는데? 봐라! 봐라! <laughs> 나쁘진 않네.
아, 아프잖아.
분부하십시오.
내가 뭘 하면 되지? 미안해요.
야, 고맙다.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도와줘서 고마워요.
야, 고맙다.
분부하십시오. 미안합니다.
정신 차려.
내가 뭘 하면 되지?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난 더 강해질 거야.
야, 고맙다.
분부하십시오. 함께 싸워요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나한테 맡겨. 난 모두를
내가 뭘 하면 되지?
난 더 강해질 거야.
도와줘서 고마워요. 하! 승리가 머지않았어요. 미안합니다. 이런 게 전쟁터예요.
내가 뭘 하면 되지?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난 더 강해질 거야.
도와줘서 고마워요. 분부하십시오. 용서 못해!
내가 뭘 하면 되지?
싫어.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그런 건가요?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분부하십시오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도와줘서 고마워요.
어라?
함께 싸워요.
베이라 세졌잖아.
기사들이여, 나를 따르라.
내가 뭘 하면 되지?
도와줘서 고마워요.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분부하십시오.